겨울철 실내 공기가 건조할 경우 피부가 건조해지고 각종 트러블, 가려움증, 눈이 뻑뻑해지는 등 다양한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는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어느 공간에서도 가습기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가습기 잘못 사용하면 독인 거 알고 있나요? 그래서 오늘 가습기 사용의 주의사항과 가습기 종류별 장점과 단점을 자세하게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건조 한겨울 가습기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가습기는 겨울철 건조한 실내 공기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필수 가전제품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사용으로 인해 세균 번식이나 화재 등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으므로 가습기 선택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 가습기 종류 및 장단점. 겨울철 건조한 공기로 인한 피부 건조, 기관지 질환 등을 예방하기 위해 가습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가습기 종류는 네 가지로 나뉘는데 가열식, 초음파식, 자연기화식, 복합식이 있습니다. 가열식 가습기는 내부 히터로 물을 가열하여 수증기를 발생시키는 방식입니다. 가장 오래된 방식의 가습기이며 가습 효과가 빠르고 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적어 위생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열 과정에서 소음이 발생하고 전력 소비가 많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열식 가습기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적합합니다. 세균 번식의 위험이 적은 가습기를 원할 때, 실내 난방 효과도 함께 얻고 싶을 때, 초음파식 가습기는 고주파 진동을 이용하여 물을 미세한 물방울로 분사하는 방식입니다. 가습 효과가 빠르고 소음이 적으며 전력 소비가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물속의 균이 물방울과 함께 대기로 유입될 수 있어 세척을 자주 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초음파식 가습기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적합합니다. 가습 효과가 빠르게 필요할 때, 전기 소모량이 적은 가습기를 원할 때, 소음이 적은 가습기를 원할 때, 자연기화식 가습기는 가습 필터를 통해 물을 자연적으로 기화시켜 수증기를 발생시키는 방식입니다. 세균 번식의 우려가 적고 넓은 범위까지 습도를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습 효과가 느리고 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적고 세척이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필터 교체 비용이 발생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연기화식 가습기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적합합니다. 세균 번식의 위험을 최소화하고 싶을 때, 청소가 간편한 가습기를 원할 때, 가습기 선택 시 고려해야 할 사항. 가습기를 선택할 때는 다음과 같은 사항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넓은 공간에서 사용하려면 가습량이 큰 가습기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음이 적은 가습기를 원한다면 초음파식 또는 자연기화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기요금을 절약하고 싶다면 자연기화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적은 가습기를 원한다면 가열식 또는 자연기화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척의 편리성. 세척이 편리한 가습기를 원한다면 초음파식 또는 자연기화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복합식 가습기는 초음파식과 가열식의 장점을 결합한 가습기입니다. 초음파식 가습기의 장점인 빠른 가습 효과와 가열식 가습기의 장점인 세균 번식 방지 효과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복합식 가습기의 효능. 복합식 가습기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빠른 가습 효과. 초음파식 가습기와 마찬가지로 초음파 진동을 이용하여 물을 미세하게 분무하기 때문에 빠른 가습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균 번식 방지 효과. 가열식 가습기처럼 물을 가열하여 수증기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세균 번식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따뜻한 가습 효과. 물 온도를 육십에서 칠십 정도로 유지하여 따뜻한 가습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복합식 가습기의 장단점. 복합식 가습기의 장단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점. 빠른 가습 효과, 세균 번식 방지 효과, 따뜻한 가습 효과. 단점. 전기 소모량이 초음파식 가습기보다 많음. 가열식 가습기처럼 물이 끓는 소리가 발생할 수 있음. 복합식 가습기 사용 시 주의사항. 복합식 가습기 사용 시에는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을 주의해야 합니다. 가습기 사용 전 물통과 필터 등을 깨끗이 세척하고 물을 끓여 식힌 후 사용합니다. 가습기 사용 중에는 가습기 주변에 물건을 올려놓지 않도록 합니다. 가습기 사용 후에는 물통과 필터를 깨끗이 세척하고 전원을 끕니다. 복합식 가습기는 초음파식 가습기와 가열식 가습기의 장점을 모두 갖춘 가습기이기 때문에 세균 번식에 대한 우려가 있거나 빠른 가습 효과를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는 가습기를 선택하여 건조한 겨울철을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위의 네 가지 가습기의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 보기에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